안녕하십니까. 상업용 부동산 채널 빌딩만입니다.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작년 십이월에 어, 저희 채널에 한번 소개가 됐던 건물인데요. 이번에 가격이 한 번 더 조정이 돼가지고 아, 다시 한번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주소는 논현동 일사오 다시 십일 번지인데요. 논현역과 신논현역을 동시에 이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위치에 있는 건물입니다. 영동시장 바로 뒤에 있는 건물인데요. 대지 면적 구십이 평, 어, 연면적 삼백이십육 퍼센트로 용적률 혜택을 많이 본 건물이라고 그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방송 이후에 문의 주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몇 번 방문은 했었습니다만 아직 계약은 되지 않았습니다. 매매 가격은, 어, 당초 구십칠억에서 이번에 구십삼억으로 조정이 되었는데요. 평당 가격으로 보자면 이제 뭐 일억 정도 남짓되는 가격인데요. 강남에서 맹지거나, 아, 사도를 끼지 않고서는 사실 일억 밑으로는 이종 일반 주거 지역의 토지를, 아, 찾아보기가 힘든 게 현실입니다. 아, 지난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, 어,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, 현재 여기가 이제 일 층, 보신 일 층으로 들어왔는데요. 아, 전과 같이 명도가 된 상태고 아직 임대를 놓거나 하진 않습니다. 아, 매매를 위해서 그러는 거고요. 주차장으로 진입하는 입구인데요. 카리프트가 설치가 돼 있어가지고 차를 타고 내려가셔가지고 주차를 하고, 아, 올라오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강남구 관내에서, 아, 신축을 할 경우에 서울시 조례에 의해서 용적률 이백 퍼센트의 제한을 받는데요. 이 건물이 준공되던 천구백구십육 년에는 건축법이 잠깐 완화가 되었는지 용적률 이백팔십육 퍼센트로 허가를 받아서 지어졌습니다. 용적률 혜택을 받았기 때문에 이 건물은 신축보다 리모델링을 하는 게 더 이득인 거죠. 규모는 지하 일 층, 지상 육 층, 루프탑으로 구성되어 있고요. 일부 주택이 끼어 있지만 명도와 용도 변경이 가능합니다. 지하는 카 리프트로 오르내리는 주차장으로 여섯 대가 가능하고요. 어, 가능하다면 리모델링 시에 리프트를 교체해서 에스유브이 차량들도 드나들 수 있도록 하면 좋겠습니다. 어떠셨나요? 어, 강남구 논현동 영동시장 인근 꼬마 빌딩이었는데요. 매매 가격도 이제 거래가 될 만한 가격까지 내려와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매도인도 팔려고 하는 의지가 강하시기 때문에 곧 좋은 소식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. 아, 오늘 이 건물, 아, 마음에 드셨다면 저희 빌딩만 채널에 문의 주시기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